안녕하세요. 마인드네스트입니다. 요즘 아이 키우는 부모님들 정말 고생 많으시죠? 특히나 정부의 육아 지원 정책이 자주 바뀌어서 혼란스러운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바뀌는 육아 관련 지원 제도를 딱 정리해 드릴게요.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세요. 첫 번째, 난임 지원이 확대됩니다. 요즘 결혼과 출산 연령이 점점 늦어지면서 미리 난자나 정자를 보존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. 이런 사회적 흐름을 반영해서 사월부터는 난자 및 정자 동결 보존 비용을 국가에서 지원해준다고 합니다. 이로써 경제적 부담 때문에 고민했던 예비 부모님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어요. 두 번째, 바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제도가 더 편리해집니다. 지금까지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자녀가 만 팔 세 이하일 때만 신청할 수 있었는데요. 이제 만 십이 세 이하 자녀를 둔 부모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해졌습니다. 게다가 기존에는 최대 이 년까지만 사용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최대 삼 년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. 아직 놀라긴 일러요. 지금까지 최소 세 개월 단위로 써야 했던 근로시간 단축을 이제는 최소 한 개월 단위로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. 이 부분 정말 많은 부모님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직장인 아빠들이 특히 좋아할 소식인데요. 바로 배우자 출산휴가 확대입니다. 기존에는 배우자 출산휴가가 총 십 일밖에 되지 않아서 부족한 느낌이 강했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부터는 배우자 출산휴가가 무려 이십 일로 확대되었습니다. 정말 환영할 만한 변화죠. 게다가 원래 출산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만 사용 가능했는데 이제는 백이십 일 이내로 사용 기한이 늘어나고 최대 삼 회까지 나눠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되면 육아 초기에 아빠의 참여도 더욱 활발해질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난임치료 휴가가 더 좋아졌습니다. 난임치료는 정신적, 신체적으로 정말 힘든 과정이죠. 기존에는 난임치료 휴가가 최대 삼 일 유급 일 일이었는데 이제는 최대 육 일 유급 이 일로 확대됩니다. 여기에 더해서 최초 이틀간은 하루 약 팔만 원씩의 급여 지원까지 이루어집니다. 난임 치료를 받고 있는 부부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일 것 같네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조금 안타까운 일이지만 알아두셔야 하는 정보입니다. 바로 유산사산 휴가도 확대됩니다. 임신 초기, 특히 십일 주 이내의 유산이나 사산도 심리적 신체적으로 큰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. 이런 경우에 받는 휴가 기간이 기존 오 일에서 십 일로 연장된다고 하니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이렇게 정부가 육아 관련 제도를 계속 개선하는 이유는 결국 우리 사회의 미래가 아이들에게 달려있기 때문인데요. 아이를 키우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져야 부모님들이 안심하고 출산과 육아를 선택할 수 있겠죠.
여러분들이 이 지원 제도들을 잘 활용하셔서 조금이나마 육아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육아, 심리, 그리고 최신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마인드 네스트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